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밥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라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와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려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은 스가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어저께 말씀을 통해 이 스가랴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16년 동안 성전 재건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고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돌아와서 다시 회복하라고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 다시 성전 재건을 말씀하고 계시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 환경이나 여러 가지 자기의 의식주와 관련된 것들을 잘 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성전 재건을 선포하는 이유는 너 자신보다 너의 생명보다 나를 귀하게 여기라. 나 여호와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 너의 생명이 나에게 있다. 이스라엘 백성, 바로 우리 존재의 이유와 목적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스가랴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 가장 큰 특징을 우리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8가지 환상을 이제 보여주시는데 그의 첫 번째, 두 번째 말씀이 오늘 본문이죠. 그래서 이제 8장까지 이 8가지 환상이 많은 신학자들이 얘기합니다. 단 하루에 보여주신, 한 번에 보여주신 그 8가지 환상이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나중에 9장부터 14장까지는 이제 시간이 지나고 스가랴가 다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스가랴서의 특징을 이야기한다라면 이 소선지서 중에 이 메시아의 예언에 대한 말씀이 가장 많이 인용된 말씀이 스가랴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이 요한계시록을 포함해서 한 70회 정도 이 스가랴 말씀을 신약에서 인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환상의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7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스밥월 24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펴본 그 1장 1절의 말씀에 여덟째 달 그 520년 BC 520년 10월과 11월 사이에서 이제 7절부터 이 환상을 보여주신 시간이 BC 519년 2월 중순, 그러니까 정확하게 한 3개월 뒤에 하나님이 이 8가지 환상을 보여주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저께부터 살펴봤는데 학개가 성전 재건을 외치고 난 뒤에 2개월 뒤에 스가랴를 일으켜서 다시 성전 재건의 환상들과 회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본문보다 굉장히 정확하죠. 소선지서의 3개월 뒤, 2개월 뒤.
예, 우리가 뭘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을 알 수 있죠. 하나님 마음이 급하십니다. 내 백성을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내가 이제는 인내하지 못하겠다. 내가 내 백성을 회복하고 살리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가 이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을 한 번 더 보기 전에 환상을 보여주시는 시기들이 있죠. 구약의 많은 본문들이 환상을 이야기하는데 가장 영적인 혼란의 시기에 구원의 때에 큰 전환점을 주실 때 환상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현실이 불가능하게 보일 때 그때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환상의 내용들을 다 계시를 또 신약과 연결되게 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환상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그 명확한 이유와 소망을 우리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여지지 않는 하나님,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런 환상과 그 놀라운 어떤 성령의 충만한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때, 여러분, 우리의 육에 있는 우리가 우리 안에 새로운 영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큰 회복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첫 번째, 두 번째, 또 여덟 번째 환상까지 이 스가랴를 통해서 하나님이 명확하게 회복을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하나의 가장 큰 강조점은요, 우리가 어저께부터 살펴봤는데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스가랴서에 엄청 많이 표현합니다. 한번 찾아봤는데 주석서를 보다가 여러분, 이사야서에 만군의 여호와가 62회 사용됐다 합니다. 우리 이사야서가 60장 이상 되잖아요. 그런데 스가랴서가 14장밖에 안 되는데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53회나 표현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소망 없는 땅처럼 보이는 자기의 땅 예루살렘, 그 폐허의 땅에서 저 성벽을 재건해라, 이 말을 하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우주적인 통치, 그 만물의 이 온 세상을 통치하고 있는 나 만군의 여호와, 그 믿음 안에서 너희가 해야 된다. 이걸 끊임없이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첫 번째 환상은 이제 우리가 살펴보면 붉은 말을 탄 사람이 이제 화석류 나무에 말을 타고 서 있는데 그 뒤에 8절에 보면 붉은 말, 자줏빛 말, 백마가 있어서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들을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말씀이 17절까지 나오는데 여러분 좀 읽어보면요, 갑자기 천사가 몇 명 나오는 거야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천사는 크게 두 사람이 나오는 거죠. 분류를 하면 보이는 환상을 설명해 주는 천사와 그리고 그 붉은 말을 탄 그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천사, 그렇게 두 명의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그 첫 번째 환상을 보면요, 이 붉은 말을 탄 이 사람이 화석류 나무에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왜 화석류 나무를 보여주실까요? 예, 뭐 정확하게 우리가 이것을 해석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이 화석류 나무라는 이 나무는요, 그 숨을 수 있는 아주 그 상록수가 많은 그 나뭇잎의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똑바로 이렇게 잘 살펴봐야지 이게 화석류 나무인지 알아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침침하고 작은 숲, 좀 희미한 숲처럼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사이에 붉은 말을 탄 사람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 많은 신학자들이 이 화석류 나무는 이 이스라엘 유다를 상징하는 거죠. 유다의 낮고 어둡고 아주 침울한 이 폐허의 땅에서 성전을 재건해야 되는 그들의 현실을 좀 반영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붉은 말을 탄 사람이 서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어둡고 침침하고 숲인데, 모세가 그 떨기나무에 그 불을 타지 않는 불을 보는 것처럼 스가랴가 붉은 말을 탄 사람을 이렇게 본다라는 거죠. 큰 대비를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이제 대답하는 것입니다. 이게 환상이 무엇입니까? 스가랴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얘기하는데 잘 물어봅니다. 이 환상이 대체 뭡니까? 물어봤을 때 그 화석나무의 선자가 뭐라고 하냐면 이 말을 탄 이 모습들이 이 천사들인데 온 땅을 두루 살펴서 하나님께 보고하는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좀 특별한 표현이 있는데 천사들이 뭐라고 하냐면 온 땅을 두루 다녀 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굉장히 좋은 말 아닙니까? 지금 이 시대도 얼마나 불안하고 힘든 시대입니까? 근데 온 땅을 두루 살펴봤는데 평안하고 조용하다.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천사가 뭐라고 하냐면 탄원하고 중보하듯이 만군의 여호와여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십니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70년 후에 포로로 돌아왔던 그 내용을 천사가 왠지 대변한 것처럼 왜 유다 성읍을 70년 동안 포로 생활했는데 이제 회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천사들이 온 땅을 두루 살펴봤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평안하고 기뻐하고 질서 있게 하나님의 바른 모습이 아니라 그들은 고통받고 있는데 온 세상은 평안하고 조용하다라는 거죠. 뭔가 잘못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런 통치가 하나님 눈에 보이기에 평안하고 조용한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 백성에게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그 현실을 환상으로 반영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시 하나님의 앞에 바른 질서의 회복을 위해서 이 천사가 탄원하고 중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첫 번째 환상이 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중보자의 모습으로 대제사장적 기도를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 백성이 하나님 끝까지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그 예수님의 대제사장적 기도와 비슷하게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붉은 말을 탄 사람, 나중에 천사라고 표현하지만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것은 그 요청에, 그 천사의 요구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3절부터 나오죠. 여호와께서 그 천사에게 선한 말씀과 위로의 말씀을 하기 시작하셨다. 그래서 그 핵심의 말씀이 바로 다음 14절, 15절 쭉 나오죠. 근데 거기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예, 크게 질투한다. 질투에 질투를 하고 있다. 한글 번역은 이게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 내가 질투한다라는 거죠. 내 백성을 향한 질투의 마음, 우리 시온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 열렬한 사랑, 그 깊은 사랑, 그걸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 사랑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 이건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는 내 백성을 향한 거룩한 분노로 다시 열렬한 사랑으로 회복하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여러분, 이 질투한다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아가서에 알고 있는 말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다. 예, 그 말씀하고 똑같은 단어입니다. 시편의 69편에 나오는 말씀, 주의 집을 위하는 열정, 이게 내가 내 백성을 향한 질투다. 그 똑같은 단어이거든요. 여러분, 그게 똑같은 단어가 신약에 나오는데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에 돈 바꾸고 물물 교환하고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경제적인 이익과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그 성전으로 왜곡되었을 때 예수님이 노끈 채찍을 만들어서 다 엎어버리실 때, 그때 제자들이 그 모습을 나중에 구원 예수님의 승천하신 이후에 그 모습을 요한이 뭐라고 기록하냐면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예수님이 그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그 열심, 그게 바로 지금 하나님이 스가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성전 재건과 나에게 돌아오라고 선포하는 그 질투의 마음하고 똑같은 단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가 마지막으로 어떤 단어랑 똑같냐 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성전에 임하실 때 그 지성소 위에 그룹들 사이 위에 임재하시잖아요. 근데 그 내가 이 임재와 내가 여기를 통치한다. 예, 이런 뜻. 예, 이게 하나님의 만군의 여호와의 그 구분된 그 질투의 사랑, 그걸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 이렇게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예, 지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그 열정, 그 마음, 만군의 세상에 어떠한 것도 다 담을 수 없는 여호와가 그 지성소 그룹 날개 형상의 그 뿔 속에 임재하시려고 하시는 그 거룩함의 통치, 예수님이 자기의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회복하는 그 성전을 자기가 채찍을 만들어서 깨끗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과 열정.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지금 스가랴를 통해서 성전 재건하시려고 하시는 그 마음하고 일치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로의 말씀은 성전 재건을 통해서 그 다음 나오는 말씀처럼 목줄을 쳐지리라. 목줄이 다시 쳐진다는 거죠. 다시 하나님의 측량줄로 건축물이 만들어지고 17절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다시 풍부해지고 다시 시온이 위로함을 받고 나의 예루살렘을 내가 다시 택하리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성전 재건을 통한 영광과 임재의 회복, 그리고 내 백성 성읍의 다시 번영, 그리고 위로, 그리고 내가 선택한 백성을 내가 다시 선택하는 그 축복의 말씀으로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의 이 성취는요, 우리가 어저께 살펴본 스가랴 1장 3절 말씀처럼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그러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그 말씀을 이 환상으로 다 성취하신 것처럼 그렇게 돌아오심의 모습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이 말씀이 율법으로, 약속으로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처럼 성전의 임재 영광의 회복과 번영과 위로와 선택의 은혜가 그렇게 다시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환상은요, 뿔을 보여주시죠. 뿔 넷과 그리고 그 뿔 넷을 다시 흐트러뜨리는 대장장이 4명.
그렇게 나옵니다. 이 뿔 넷은 이게 뭡니까? 물어봤을 때 설명해 주시죠. 나 유다, 이스라엘, 예루살렘 똑같은 말입니다. 이 유다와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흐트러뜨린 뿔이다. 그러면 여러 그 네 상징의 그 뿔이 힘과 권세, 특별히 군사력을 이야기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많은 해석들을 할 때 앗수르, 바벨론, 메데, 바사, 헬라, 로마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그 큰 왕국, 네 왕국 정도를 설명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 네 가지의 말은 이 네 가지 동서남북, 그래서 동서남북에 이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을 괴롭혔던 애굽과 암몬과 모압과 블레셋 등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는 그런 것을 의미한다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요, 오늘 말씀 15절에 보면 내가 심히 진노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조금 노하였는데 그들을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힘을 내어 고난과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했기 때문에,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방 나라에게 허락하셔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침략하고 빼앗아지고 다시 심판을 줬는데 그 이방 나라들이 오만함과 교만함으로 더 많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심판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들을 고통을 겪게 했기 때문에 두 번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적용을 이 두 번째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그 대장장이 4명이 일어나죠. 이 대장장이 4명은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뭐 다른 하나님이 또 나라들을 일으켜서 회복하게 하실 수도 있고, 그러나 이 대장장이들을 생각할 때 또 많은 신학자들이 그걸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들, 이 말씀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사역자들, 우리들을 의미하죠. 왜냐하면요, 그 근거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다고 했습니다. 말씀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길 때 전에 하나님이 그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의 회복과 치유를 이루어 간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요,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 내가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저주한다라는 그 말씀을 이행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백성들의 말씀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말씀을 우리에게 마지막 적용하면서 민족적으로는요, 말씀의 검 대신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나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모든 세계들을 심판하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말씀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이제 바라볼 때 내 안에 있는 원수의 뿔, 내 안에 있는 미움의 뿔, 내 안에 절망과 우울의 뿔, 내 안에 욕망과 내 자신만 바라보고 하게 하는 내 자신의 그 뿔이 다시 한번 제거되고 정결케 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대장장 되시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오늘도 우리의 뿔이 다시 새로워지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